올해 들판을 보니 지금 논들에 물들이 가득 대져 있습니다. 아마 모내기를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농사를 하는 농부도 아닌데 논에 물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니까 얼마나 흐뭇하든지요. 물된 동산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샘이란 것이 이런 거구나. 농부의 마음이 참 흐뭇하겠구나. 물을 대지 못한 농부의 마음은 타들어갈 텐데 하나님께서 요 몇 주 종종 비를 내려주셔서 그 농부의 마음도 위로해 주시고 세상에 열매 맺게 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주시는구나. 한창 가물어 상사댐이 말라갈 때도 있었지만 모내기철이 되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셨고 그것을 자연을 통해서 보여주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연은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줍니다. 때로는 이른 비, 때로는 늦은 비로 우리 인생에 적절하게 은혜를 내려주시는 변함없으신 주님의 사랑을 자연은 늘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절할 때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여러분의 삶을 은혜로 채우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믿고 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삶 속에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기쁨을 잃어버리신 분들이 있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내 상황은 변화돼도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늘 여러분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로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또 감사하고 그 은혜를 누려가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5월의 자연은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있어요. 비단 자연만입니까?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음성이 강하게 들려오는 현장 중에 하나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우리를 구별한 믿음의 공동체요. 더불어 오늘 이 교회의 성전 예배당은 그렇게 구별된 우리 예배의 처소인 것이죠. 따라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부르셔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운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이 교회 공동체의 일이 곧 나의 일이며 교회를 통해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이 곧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오늘도 주님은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이 시기에 우리 순천중앙교회를 통해서 특별히 순천중앙교회 성도로 부르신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는 사순절을 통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함께 예배했습니다. 함께 움직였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예수의 같은 생명으로 또 예수께서 행하신 것처럼 우리도 같은 꿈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으로 더불어서 그 일을 위해서 같은 움직임을 가진 한몸 공동체로서 에스겔 47장의 말씀처럼 성전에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가 차올라 성전 문지방을 넘어서 온 세상을 생명의 세상으로 바꿔가듯 우리에게도 그 은혜가 차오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그 은혜로 세상을 생명의 자리로 바꾸기 원합니다. 말씀 의지하면서 그 은혜를 함께 누렸습니다. 5월에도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음성은 계속해서 들려지고 있습니다. 대신방으로 성도들의 가정을 하나로 묶는 자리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NLS의 새생명의 걸음마 성경 공부를 하면서 묶여진 소그룹 안에 서로 나누고 서로 기도하고 서로 간증하고 서로 안에 계신 하나님을 확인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체육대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성을 교회를 통해서 듣고 계십니까? 특별히 이제 2주 후면 우리 교회의 항존직 직분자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한편 생각하면 세울 사람이 없는 교회도 많은데 우리 교회는 여전히 세울 사람이 있으므로 사람 세우는 기회를 주셨음에 감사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 정말로 깨어서 엎드려 기도하는 분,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면서 깊은 영성의 훈련으로 자신을 들여 충성하는 분, 정말로 여러 일들에 하나님의 일이라면 발벗고 나서며 자원하며 헌신하는 분, 그런 분들을 세워서 온 교회가 일꾼 세우는 기쁨으로 충만한 잔치의 자리가 우리 항존직 선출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세우는 것은 잔치예요. 즐거움이에요. 교회의 항존직 선출의 자리가 그런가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 그것은 나와 상관없는 일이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의 일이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한다면 교회를 통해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귀를 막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어떤 때보다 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충실히 충분히 준비된 일꾼들이 세워지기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항존직 선거는 교회의 일꾼과 지도자를 세우는 자리요, 그들의 성향과 헌신과 영성이 교회의 미래를 결정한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시대와 다음 시대를 이어서 헌신할 귀한 분들이 세워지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정말 교회를 세워갈 미래를 짊어질 함께할 일꾼들. 그렇게 위해서 여러분 보이는 데만 보지 마시고 보이지 않는 데 충성된 일꾼들이 많아요. 숨어있는 일꾼들이 많아요. 교회 학교에 가셔서 어떤 분들이 충성봉사하는가, 주차 봉사의 자리에 가셔서 어떤 분이 충성봉사하는가, 식당 봉사의 자리에 가서 어떤 분이 충성봉사하는가, 우리 예배 가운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떤 분들이 섬기고 기뻐하면서 그 일을 감당하는가, 교회 구석구석 어떤 사역과 함께하는 행사들이 있을 때 어떤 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충성스럽게 일을 하고 있는가, 우리의 지도자가 될 수 있는가. 여러분 구석구석 관심을 갖고 세워져야 할 분들을 세우는 여정으로 기도하시고 충분히 준비된 사람들을 세워주옵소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기도해 주십시오. 과정이 아름답고 은혜롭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정과 결과가 아름다워야죠. 아무리 우리 자신이 좋다고 한들 시끄러운 소음이 가득하면 이것은 교회가 시험들 만한 일이 될 거예요. 항존직 직분자 선출의 방법이 선거라는 제도로 행해지다 보니 교회 안에서의 선거도 세상의 선거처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서로 민감해집니다. 선거 전과 후에 시험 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부정적 영향을 받는 분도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보다 공정하고 질서 있게 진행되어야 하는 것이 교회 안에서 항존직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민주주의라는 대의제도 아래 모두가 인정하는 공정한 방법인 선거제도로 직분자 선출을 하고 있는데, 만일 우리 교회가 공동체 모든 성도들이 동의한다면, 제비뽑기에 동의한다면 방법이야 선거로 할 수 있거나 제비뽑기로도 가능한 거예요. 동의하신다면. 중요한 것은 어떤 방법일지라도 과정이 아름답고 결과도 아름답고 우리 모두가 이 과정을 통해 신앙생활이 드러나는 과정으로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항존직 선출을 통해서 인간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거를 잘 치렀어요. 그러나 후에 세워진 분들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저 사람 내가 찍었어. 저 사람 우리가 우리 그룹에서 찍어줬어. 그렇지 않으면 안 됐을 텐데. 저 사람은 될 인물이 아닌데 되었어. 이런 소리가 들려올 때가 있어요. 만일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그분은 이 선거를 하나님 앞에서 신앙으로 행한 것이 아님을 스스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이 나타나야 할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야 할 하나님의 일꾼 세우는 일에 내 뜻대로 한 것이죠. 내 방법대로 하는 것이고요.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셨는데 하나님의 그 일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교회의 선거는 내가 뽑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뽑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어떤 사람을 세워야 합니까? 알려주세요. 가르쳐주세요. 정말 이 과정이 나의 한 표가 하나님의 음성이 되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한 표를 행사하고 그 표들을 모으고 모아서 교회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음성으로 듣는 과정이 교회 항존직 선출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선거를 하나님을 향한 신앙생활로 치렀다면 그 결과가 어떠하든지 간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분임을 고백하고 그분을 지도자로 믿고 따르고 존경하고 기도해드리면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해야 하는 과정이 바로 교회 항존직 선출의 과정인 것입니다. 과정이 뭐가 드러나야 합니까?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리가 드러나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음성을 들려주시는가 기대가 됩니다. 지금 하는 NLS도 또 여러 체육대회나 여러 행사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음성 어떻게 또 인도해 가시는가 기대가 돼요. 우리가 직분자 선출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드러나고 교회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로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세우는 기준과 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사도행전의 초대교회가 세워지기 직전에 교회의 중요한 지도자인 사도 선출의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 세우는 지혜, 사람 세우는 그런 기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 그런데 예수님을 배반했어요. 또 그 충격과 여러 일들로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그 빈자리에 맞는 사도를 세우는 과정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 맛디아라는 인물을 사도로 택한 후에 가고 오는 세대의 귀감이 되는 초대교회를 예루살렘 교회가 이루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 세우는 지혜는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초대교회가 이렇게 사람 세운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오늘 본문 이후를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물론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 일들을 주도하셨지만 그 일 이전에 먼저 완비해 놓기를 원하셨던 것이 뭐냐? 사람 세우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사람 세우는 지혜가 무엇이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 세 가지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에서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 세우는 것, 교회 안에 일꾼 세우는 것은 우리의 필요만을 가지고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는가, 하나님이 지금 이 시기에 사람 세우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어쩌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성도들이 사도를 세우기에 좋은 시기는 지금 오늘 본문의 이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 이전에 일어난 이 본문의 시기가 아니라 성령 충만받은 후에 사람 세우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의 역사 속에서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는 교회의 중요한 사건이고 하나님의 일꾼의 중요한 자질 중에 하나가 성령 충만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 모든 직분자들은 성령에 충만하여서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성령께서 이끌어 가심에 그 충만으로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직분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직분자의 조건 중에 하나가 성령 충만 아니겠어요? 그렇게 생각한다라면 아직 성령이 역사하기 이전에 이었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이후에 사람을 뽑으면 더 좋은 자질의 사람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더 충만한 사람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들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 알지 못했던 그때 비어진 사도의 자리에 세울 사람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과정을 허락하시고요, 성령을 주시기 전에 사람을 세워서 완비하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 직전에 사도 베드로가 일어나 선거의 당위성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뭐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사도행전 1장 20절에 보면 시편 69편 25절, 시편 109편 말씀을 인용하는데 특별히 시편 109편은 이런 말씀합니다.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오늘 20절에 나타나 있죠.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이런 말씀이 있듯이 가룟 유다의 이 직분을 다른 사람을 세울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뜻에 의지해서 오늘 우리가 그 빈자리의 직분을 세웁시다. 아직도 교회 가운데 남아있는 가룟 유다의 배신과 죽음의 충격과 상처를 씻고 하나님의 명령 따라가는 공동체로 서기 위해서 말씀에서 뜻을 찾고 직분자를 세워 교회 공동체를 치유하고자 하는 그 계기를 가지고 사도를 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과 부흥의 모델이 되는 초대교회처럼 우리 교회도 직분자를 세울 당위성을 가지고 더 든든하고 충만한 교회로 세워져가는 시작이 우리 항존직 선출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초대교회는 모든 성도와 교회 전체가 지도자로 따를 만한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내가 존경하는 사람, 내가 인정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모든 성도들이 존경하고 따를 만한 사람, 어떤 일부의 편견과 호감으로 직분자를 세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부의 관계를 가지고 직분자를 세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현실적인 도움이 된다라고 그가 가진 것을 바라보면서 직분자를 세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신앙생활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 그들의 상황을 더 쉽고 풍요롭고 편안하게 만들 사람을 세울 수도 있었을 텐데 그들은 그런 사람을 세운 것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교회의 일꾼을 세운다는 것은 오늘날 기업이나 직장의 인사와는 다른 것입니다. 그 직장의 인사라면 최고의 경영자가 세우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교회의 선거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시도록 해야 되잖아요. 교회의 지도자는 교회 안에서 자라나고 온 성도가 인정해야 하는 그런 자질을 갖춰야 하는 것이에요. 교회의 지도자는 모든 교인들이 함께 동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하고도 바른 교회는 새가족으로 등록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바로 직분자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왜요? 검증의 과정을 거쳐야 하니까요. 그분이 어떻다, 그분이 모자란다, 이게 아니에요. 다른 교회에서 지도자였더라도 우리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가 되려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인정하는 지도자의 자질을 갖추셔야 하는 거예요. 그것을 검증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분이 못났다, 부족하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시험 들지 마시기 바래요. 다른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는 그 교회에서 인정하셨던 지도자예요. 참고는 할 수 있지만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인정하는 지도자가 세워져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텃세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교회 공동체를 보호하고 우리 교회가 함께 존경하고 따르고 우리 교회 성도들의 마음과 영혼을 돌볼 지도자는 교회 안에서 잘 훈련되어 자란 사람이거나 짧은 시간 속에서도 그 교회 온 성도들이 존경하고 지지할 수 있는 그런 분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온 성도들이 함께 묶여서 따를 수 있는 지도자. 초대교회는 사도의 자격을 본문 21절 22절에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공생애를 시작할 때부터 부활하실 때까지 예수 공동체에서 함께 동거동락한 사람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공동체가 인정할 수 있는 사람. 그 모든 역사를 알고 함께 한 추억을 알고 교회의 깊은 정체성 속에서 교회와 성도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도 모든 성도가 인정하는 지도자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석구석 보십시오. 훈련된 분들이 있습니다. 온 성도들이 세울 존경할 분들이 있어요. 세 번째로 초대교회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증인이 될 사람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무엇하러 사람 세워요? 그 목적은 뭐냐? 부활의 증인으로 선 사람을 세운다는 거예요.
증인이 된다는 것은 부활을 목격하고 부활을 증언하는데 생명을 걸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가정, 내 직장, 내 인생이 있지만 그것보다 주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사는 것을 인생의 가장 1순위로 삼는 사람, 우리가 세워야 할 지도자의 모습이 이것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수도 없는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가 있지만 과연 부활의 증인으로서 자신의 인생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일에 두면서 생명을 다하듯 교회를 사랑하고 있는가? 생명을 다하듯 하나님께 헌신하며 성도를 돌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야 하고요. 지금 현 직분자들에게 물어야 하고요. 앞으로 어떤 사람을 세울 것인가? 여러분 스스로 답을 가지셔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직분을 갖는 이유는 단 하나, 생명 걸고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 하려고 직분을 가져요? 주님의 일을 하려고 직분 갖는 거예요. 다른 교회도 아니고 이 교회의 직분자가 되었다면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와 함께 살고 이 교회와 함께 죽기 위해서 이 교회에 뼈를 묻는 직분자가 되어야 하며 이 교회 안에서 맡겨준 사명, 부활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바로 그분이 이 교회가 세운 지도자, 직분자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에요. 그런 분을 세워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못한 채로 직분만 받는다면 오히려 그 직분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분의 올무가 될 것이에요. 자신만이 아니라 교회도 퇴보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막중한 직분입니까? 그렇다고 여러분, 나는 이렇게 무거우니 못하겠습니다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건 아니죠. 내가 성장하고 사랑받고 많은 사람의 헌신으로 세워졌다면 은혜의 빚진 자로 오늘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음성이라면 모두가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초대교회가 교회를 세우는 그 지혜가 세 가지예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교회 공동체가 동의하는 사람으로, 세 번째, 생명 걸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 사람으로 지도자를 세웠습니다. 그 자격을 갖춘 사람이 누군가를 찾아보니 두 사람이 공천이 되었어요. 한 사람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고 하나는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아서 제비에서 뽑힌 사람을 하나님이 세운 사람으로 여기고 그를 존중하고 따르고 사도로 여겨서 온 교회가 함께 연합하면서 성령 충만 받고 오고 가는 세대의 귀감이 되는 초대교회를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초대교회가 사람의 자격을 넘어서서 직분자를 세움의 중심이 되는 마음가짐 한 가지가 있어요. 직분자를 세우는 기준과 지혜 세 가지를 나눴는데 그 중심에 직분자를 세움의 중심이 되는 마음가짐, 잠언 16장 33절의 말씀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여러분, 직분자 선출의 초대교회 방법은 제비였어요. 오늘날처럼 투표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비라는 방식에서 나타나는 그들의 믿음을 한번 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내 의견, 내 상식, 내 기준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이 뽑으시면 그 사람이 적임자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제비를 뽑았어요. 그런데 마음이 안 들어요. 제비를 뽑았어요. 뭔가 다른 사람들보다 부족하게 보여요. 분명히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제비 뽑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제비라는 방법으로도 최고의 적임자를 세우신 분이심을 그들은 믿었습니다. 때론 그 사람이 부족한 사람일지라도 그 결과에 순종하고 따를 수 있는 것은 그분의 부족함까지도 하나님의 뜻임을 믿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에요. 지식이 부족한 분을 하나님 뽑으셔도 하나님이 뽑으셨으니 그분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따르고, 세상에 재력이 부족한 분을 하나님이 뽑아주셔도 하나님이 뽑으셨으니 그것으로 그분을 판단할 것이 아니라 열심과 사랑으로 섬기는 자리에 함께 존경하고 따르고, 이 제비뽑기 과정과 결과를 따르는 모습에 하나님이 적임자를 세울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를 뽑고 누가 되었느냐에 우리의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뜻하신 사람이 세워지는 것, 그것이 절대적인 저와 여러분의 관심이 되어서 이번 항존직 선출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셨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들을 기뻐하고 기쁨의 잔치가 벌어지는 우리 항존직 선출의 과정과 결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다하고 최선으로 일꾼이 세워졌다면 이 항존직 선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것에 순종해서 초대교회가 성령의 충만을 받고 또 예루살렘의 그 충만한 부흥의 역사를 이루었듯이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고 더더욱 하나님의 큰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통해서 말씀하시되 특별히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이 음성을 듣는 즐겁고 행복한 신앙생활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불어 우리 교회는 세워진 이 피택자들, 우리 직분자들, 또 이 피택의 과정을 통해서 말씀대로 직분자를 세우는 교회, 든든해서 흔들림이 없는 교회, 시온성과 같은 교회로 더욱 빛나는 순천의 처음 교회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를 써가는 우리 순천중앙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